아, 여러분 반갑습니다. 최용성입니다. 오늘은 어, 제가 그 코로나십구와 아, 실존적 회의, 포스트모던적 회의의 시대에 아, 참소망의 어, 어, 한류 서사에 대해서 좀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우리 코로나십구가 어떤 양상으로 할지 모르겠는데 지금 좀 비극적 양상으로 갈 수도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예, 근데 이제 우리가 이제 이 코로나십구가 스페인 독감하고 양상 비슷할 수 있는데, 스페인 독감이 이제 천구백십팔 년, 십구 년, 이십 년, 이십 년 이렇게 막, 아, 이렇게 이제 그, 이제 그 생겨났을 때, 그때 일 차 세계대전이 있었죠. 러시아 혁명도 천구백십팔 년도에 있었고, 그래서 그게 이제 막 이제 대공황으로 천구백이십구 년도, 어, 이렇게 하니까 이제 그 나치즘이 어, 천구백삼십삼 년도에 생기면서 또 삼십육 년도에 에스파니아 그 내란이 있었고 헤밍웨이 그때 갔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리고 이제 이제 제이 차 세계대전이 천구백사십 년도에 생기게 되면서 어, 뭐냐면 인류가 굉장히 비극적인 양상으로 가는 거죠. 막 전염병으로 많은 사람 죽고 전쟁으로 많이 죽고, 어, 그, 어, 그런, 그래서 일종의 그 인류가 어떤 낙관주의랄까요? 희망의 서사랄까요? 또 신앙에서 소망의 서사들이 많이 무너졌던 것 같습니다. 그 당시에. 에, 그, 특별히 이제 우리가 이성과 과학을 그때 당시 많이 신뢰했는데, 사실은 이성과 과학이라는 것이 과학 서사가 일종의 낙관주의 서사와 희망의 서사 작동했는데, 사실은 이제 아도르노가 말한 것처럼 그 어떤 왜곡된 도구적 이성이 돼가지고 파시즘의 또 나치즘의 그 전체주의적인 그 광기에 복무하고 또는 전쟁에 에, 에, 순종하고 복무하는 도구적 이성으로 타락하고, 어, 또 그런 상황 속에서 과학적 합리성에 대한 그런 이제 회의가 많이 생기는 거죠. 어, 그리고 이제 이 또 그런 사회에서 칸트의 의무론이든지 뭐 권리론 간에 사회계약론 간에 보편적 규범에 대한 회의가 정지되고 미학적 합리성도 붕괴되는 것 같아요. 어, 아도르노가 이제, 어, 우리가 이제 아우슈비츠에서는 시를 소집했는데, 과연 우리가 그 아우슈비츠의 그 고통을 공감과 또 그 고통에 아파하는 동정심으로 제대로, 어, 재현할 수 있을까? 그 미메시스 재현한다는 그 자체가 하나의 기만 아닐까? 어, 그래서, 어, 그런 어떤 미학적인 진실한 재현에 대한 회의가 있어서, 어, 그 어, 그 재현, 재현 미학에 대한 어떤 미학적 합리성에 대한 회의가 있어가지고 오히려 그 재현을 하지 말자는 뭐 이런 어떤 회의가 어, 또 있었고, 어, 그러면서 또 신앙적 합리성에서도 약간 충격을 가져왔던 것 같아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은 이 스페인 독감과 제이 차 세계대전에 이르면서 많은 사람들 죽어갔거든요. 병들어 죽어가고 그랬는데, 아, 또 그 국가폭력이나 과학기술적인 도구 이성의 폭력 가운데 죽었는데, 어, 뭐냐 하면은 신이 모든 합리와 선을 이루시면서 우리를 이제 에, 에, 돌봐줘야 되는데, 결국 그 뭐냐 하면은 에, 성경을 가지고 어, 믿었던 사람들, 그 유대인도 아우슈비츠에서 죽었고, 또 뭐냐 하면은 성경을 믿고 행했던 캠브리지나 또 옥스퍼드의 그 똑똑한 친구들도, 신앙적 친구들도 모두 제이 차 세계대전에서 총알받이로 죽어갔고, 이런 양상 속에서 이제 과학기술적 낙관주의랄까 희망의 서사, 그리고 인간의 그 인권과 규범의 그에 대한 그 낙관주의에 대한 희망의 서사도 무너지고, 미학적 그 낙관주의에 대한 희망의 서사도 무너지고, 또 신앙적 소망의 서사도 막 무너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과학기술을 통한 역사적 발전에 대한 낙관주의 서사도 무너질 뿐 아니라 신의 권능에 대한 근본적인 어떤 그런 회의와 어, 그런 게 있었죠. 그래서, 어, 그래서 이제 지금도 그런 양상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코로나십구가 만약에 우리가 좀 심해질 경우에는, 어, 어떤 양상이 벌어지냐면은 지금 이제 우리가 일 세계를 중심으로 해가 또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죠. 우리는 창조경제, 사 차 산업혁명 기술에 대한 낙관적인 희망의 서사를 좀씩 갖고 있죠. 어, 그리고 제일 세계는 좀 더 그 심해가지고 과학기술이 외부적으로 우리의 생산력과 번영을 이바지할 뿐 아니고 우리 행복을 줄 뿐 아니고 내부적으로 우리 자신을 그 지적으로 도덕적으로 향상시키는 향상을, 또 행복을 굉장히 슈퍼 해줄 수 있고 노화를 극복하고, 어, 영생까지 줄 수 있다는 그런 transhumanism의 과학기술 낙관주의 서사 이런 것들이 지금 우리나라에 많이 또 일 세기를 많이 작동하고 있는데, 사실은 이 코로나십구가 이제 계속 진행되면서, 어, 일 세기에도 너무 많은 사람이 죽고 제삼 세기에 더 많은 사람이 죽고 또 경제, 의료 붕괴뿐만 아니라 경제 붕괴가 왔을 때, 어, 이 사람들은 이제, 이제 회의를 가진다는 거죠. 특별히 이제, 어, 과학기술이 에, 백신의 치료제를 계속 못 만들어낼 때, 그리고 끊임없이 사람들 죽어갈 때, 까미가 말한 페스트의 그런 상황이, 에, 또 십사, 십육 세기에 그런 그, 우리가 그 페스트로 말미암아 유럽의 뭐 삼, 인구의 삼분의 일이 죽었던 그런 양상이 벌어진다면은, 사람들은 뭐냐 하면은, 특별히 이제 과학기술의 합리성에 대해서 어, 더 해, 해이하게 될 것 같아요. 그것은 이제 위험사회적인, 올리브의 위험사회라든지 또는 과학기술적 합리성을 이제 전제하는 탈과, 탈정상과학적 상황보다 더 심하게 사실은 과학기술에서 이제 해이하게 되는 거죠. 특별히 어, 양극화가 심해지면서 제삼 세계에서 너무 많은 사람들이 죽어갈 때 사실 이 과학기술 진보가 사실은 지금 현재 통계하면 오히려 양극화를 부추기고 있다는 그런 어떤 우리의 양상들을 알고 있는데, 결국 과학기술이라는 것이 사회 약자들을 도움을 주고 정의와 평등에 이바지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기득권 계급에 복무하고 양극화에 더 벌어짐에 더 복무하는 그런 기만적인 도구적 이성이라는 것들을 인류가 더 이제 발견하게 될 때 과학기술적인 그런 합리성에 대한 회의가 더 증가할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음, 이런 양상 속에서 아, 뭐냐면은 이제 사람들은 또 이렇게 될 수 있죠. 이제 그 제일 차, 제이 차 세계대전 또 그 스페인 독감 이후 시대처럼 어, 과학기술적인 회의뿐만 아니고 어, 그 뭐냐면은 또 어떤 어, 신앙적인 어떤 서사에 대해서도 너무 많은 사람 죽어가고 병들어 죽어갈 때 사실은 이제 그 낙관주의 희망서뿐만 아니라 신앙의 소망 서사도 많이 어, 무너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제 사실은 일 차 세계대전 때 이제 무신론 실존주의자들인 사르트르나 까미 같은 사람들이 또 더 많이 등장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어, 어, 모든 것이 에, 이제 합리성이 에, 에, 붕괴되는 그런 어, 부조리한 어떤 이 세계 속에서 사실 까미 같은 경우는 그, 어, 이런 부조리한 세계에 대해서 굉장히 뭐 사르트르 마찬가지 구역질 느꼈는데 까미는 더 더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까미는 어릴 때부터 엄마도 없었고 굉장히 이제 이 세상의 부조리에 대해서 트라우마 상처 많았는데 뭐 로깡등이나 이방인 등의 작품이 나타난 것처럼 그런 어떤 이제 실존이, 사람들이 실존이 굉장히 마치 까미처럼 굉장히 그, 어, 비관적인 그런 어떤 어, 낙관주의랄까 그런 희망이 있어서 가지고 굉장히 비관적인 부정적인 어떤 어, 서사를 쓸 가능성이 크다 생각합니다. 특별히 제삼 세계는 까미도 사실은 좀 카르타고 제삼 세계 살았다고 하셨지만 제삼 세계는 우리나라가 이제 우리나라 실존 영향이 이제 천구백오십 년 이후에 말하는데 우리나라의 그 지식인들이나 문학하는 사람들이 뭔가 좀 무력감과 어, 어떤 비관주의랄까 우울과 염세주의 이런 또 빠진 것처럼 어, 굉장히 뭐냐 하면은 어, 어떤 그 어떤 그 그런 어떤 그 낙관주의에 반대되는 비관주의적 정서 속에서, 부정적인 비관주의 정서 속에서 뭔가 이제 무신론주의 실존주의로 이렇게 나아갈 수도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 그리고 어, 그 규범적에 대한 합리성 회의뿐만 아니고 특별히 이제 신앙 속에서 어, 이 어떤 그런 회의가 심해지면서도 어떻게 보면은 이제 그 포스트 모던적 회의도 진행될 거라 생각합니다. 사실 이제 과학기술 기- 어, 낙관주의와 연결돼서 transhumanism뿐 아니라 과학기술을 통해서 어, 여러 가지 이제 우리가 동물과 또 사이보그 인공지능과 또 어, 그 뭐냐 하면은 자연 생태계와의 공존과 다중적 이타성 추구하는 포스트 어, 어, 휴머니즘이 있지만 그건 사실 과학기술에 대한 낙관성을 약간 좀 전제하고 있는데, 우리 과학기술이 정말 이 전 세계적 비극, 양극화를 도모하고 제삼 세계 죽음을 방치할 때 기술 진보가 오히려 양극화를 더 이제 어, 이끌면서 사회학자들 힘들게 할 때 그런 그 포스트 휴머니즘 서사에 대한 회의가 더 해지며 오히려 그 포스트 모던적인 그런 어떤 어, metanarrative에 대한 그 회의가 더, 더 커질 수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어, 뭐, 뭐, 니체나 뭐, 데리다나 어떤 그런 사람들처럼, 어, 과학적 합리성과 관련된 metanarrative든지 또는 도덕적 합리성과 metanarrative든지 또는 신앙적 합리성과 metanarrative에 대해서 더 포스트 모던적인 어떤 그런 회의가 더 거대 서사에 대한 회의가 더 강해지지 않을까. 그 리오타르가 그런 얘기를 하는 것처럼 어, 정말 이제 과학적인 거대 내러티브라든지 metanarrative라든지 신앙적 metanarrative가 에 대해서도 좀 에, 그 회의가 어, 진행될 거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제 불교에 말하는 사성제랄까, 유교의 뭐 대동사상이랄까, 또 기독교의 하나님 나라든지 창조 타락 구속, 또 하나님의 그 놀라운 어떤 그런 새로운 어, 재림이랄까, 그런 거대 서사에 대한 회의들이 굉장히 많아지면서 어, 그 사실은 실존주의적인 굉장히 그 비관주의 서사가 어, 많이 생기게 되고, 그런 서사는 과학기술이나 뭐 규범적인 합리성뿐만 아니고 미학적 어, 또 신앙적 합리성에서 이렇게 회의를 가지고 또 포스트 모던적인 회의도 굉장히 이제 어, 강화될 수 있다. 아, 저는 그런 생각합니다. 물론 이런 상황 속에서 아, 그 제일 차 세계, 이 차 세계대전에 이제 유신론 실존주의자들이 신안에서의 진정한 소망을 또 이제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뭐 키르케고라든지 볼로우라든지 또는 가브리엘 마르셀이라든지 야스퍼스처럼 예, 굉장히 한계 상황 속에서 그래도 우리는 신을 우리는 신앙하면서 신앙 소망을 가져야 된다 이렇게 얘기할 사람도 있겠지만, 실제 양상은 어떤 실존적 비극과 포스트모던 회의 속에서 신앙이 약해질 수 있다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제 우리가 이런 시대 가운데서 그러나 참 소망 서사는 사실은 뭐냐 하면은, 어, 저는 이제 제 생각에는, 어, 이, 에, 그, 갈 바를 알지 못하는, 특히 제삼 세 그런 게 더 심하셨는데, 그런 어떤 상황 속에서 칠십오 세에 사실은 이제 자기 고향 땅을 떠나서 대책 없이 그 소망 가운데 하나님에 대한 온전한 믿음이랄 수 있지만 그분의 성품에 대한 믿음이 또 사실 소망이기 때문에 그 소망 가운데, 어, 그 길을 떠났던 아브라함처럼 우리는 이제 길을 떠나야 되지 않을까, 그런 어떤 비극적인 어떤 상황들이 코로나십구에 펼쳐지더라도, 또는 다윗처럼 이제 피난처 대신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어, 그냥, 그냥 막연한 낙관주의를 넘어서 절망 중에서 어떤 아무런 청사진이 없을 때, 어, 내가, 어, 사망의 엄청난 골짜기를 달리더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고 오직 그분만을 소망하면서 달려갔던 다윗처럼 그런 어떤 소망의 서사, 또는 파스칼식으로 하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 철학자 하나님이 아니고 그 하나님의 그 서사를 붙들고 소망 가운데 우리는 살아야 되지 않을까. 어, 사실은 포스트 모던적 회의 속에서 많은 meta-narrative들이 예, 붕괴될지라도, 어, 우리가 이제, 에, 그 meta-narrative를 해, 에, 훼손시킬지라도 사실 우리가 좀 더 그분의 그 말씀 안에서, 어, 기도 가운데서 그분을 알아갈수록 또 그분에 대한 믿음이 자라고, 어, 그분에 대한 또 체험 가운데 또 진정한 그분에 대한 소망의 서사 가운데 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소망의 서사 가운데 만약에 코로나십구 이후에 정말 아우슈비츠 같은 지옥 같은 그런 어떤 상황들이 사실은 전개될 수 있을지라도 사실은 그래서 실존적 회의와 실존적 비관주의 서사, 실존적 그 반소망적 서사, 또 포스트 모던적 회의의 서사들이 많아질지라도 우리가, 어, 아브라함과 다윗처럼, 어, 참 소망 서사 가운데서 우리가 뚜벅뚜벅, 어, 아름다운 그리고 담대한 어떤 신앙의 길을 걸어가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들을, 어, 해보게 됩니다. 이상 제, 어, 얘기를, 어, 잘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